배우자의 외도를 알게 되면 감정적으로 극단적인 반응을 보이기 쉽지만 이럴 때일수록 신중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즉흥적인 대응은 오히려 상황을 악화시키거나 후회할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외도를 확인한 직후 차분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아래의 단계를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 감정을 정리할 시간을 가져라. 외도를 확인한 직후에는 분노, 배신감, 절망 등 감정이 폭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감정에 휘둘려 당장 배우자를 몰아붙이거나 주변 사람들에게 알리는 등 즉각적인 행동을 하면 후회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단 스스로 감정을 정리할 시간을 갖고 차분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둘, 즉흥적인 결정을 피하라. 외도를 알게 되면 당장 이혼해야 하나? 그냥 참아야 하나? 같은 극단적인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이 시점에서는 이런 중요한 결정을 내리면 안 됩니다. 감정이 가라앉은 후 현실적인 부분을 고려하면서 신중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셋, 사실을 정확하게 파악하라. 외도를 확인했다고 해도 정확한 상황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한 오해인지 지속적인 관계인지 상대방이 누구인지 등에 따라 대응 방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몰아붙이기보다는 차분하게 사실을 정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넷, 주변에 함부로 알리지 마라. 화가 나서 또는 혹시라도 도움을 받기 위해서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배우자의 외도를 폭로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는 오히려 나중에 문제를 더 복잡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아무리 가족이나 친한 친구라고 하더라도 그들의 조언은 도움이 되지 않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특히 이혼을 선택하지 않을 경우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까지 어색해질 수 있기 때문에 신중해야 합니다. 다섯, 증거를 확보하라. 외도를 알게 된 직후 감정적으로 폭발하기 전에 먼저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꼭 이혼이나 상간자 소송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이후 배우자와의 대화나 관계 회복을 위한 과정에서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외도를 한 배우자는 처음에는 인정하다가도 시간이 지나면 말을 바꾸거나 증거 없잖아라며 발뺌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럴 때 객관적인 증거가 있다면 불필요한 논쟁을 줄일 수 있습니다. 증거로는 문자 메시지, 통화 기록, 사진, 호텔 영수증, 차량 블랙박스 기록 등이 있을 수 있으며 합법적인 범위 내에서 수집해야 합니다. 하지만 너무 깊이 빠져들어 상대를 집요하게 감시하거나 불법적인 방법을 동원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으니 감정을 정리한 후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섯, 배우자의 태도를 살펴라. 배우자가 외도를 인정하는지 회피하는지 반성하는지에 따라 이후 대처 방법이 달라야 합니다. 배우자가 오히려 공격적으로 나오거나 죄책감 없이 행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반면 진심으로 반성하는 태도를 보인다면 대화를 시도해 볼 수도 있겠지요. 하지만 이것도 반성하는 척하는지 진심으로 반성을 하는지 판단하기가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일곱. 전문가의 도움을 요청하라. 배우자 외도 문제는 혼자서 감정을 정리하거나 문제를 객관적으로 보기에 쉽지 않기 때문에 심리 상담이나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외도를 대하는 방식은 사람마다 다르고 각자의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객관적인 시각에서 조언을 듣고 자신의 상황에 맞는 대응 방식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감정적으로 흔들리지 않고 현명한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배우자의 외도를 알게 된 직후에는 감정적으로 흔들리지 않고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즉각적인 대응보다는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을 먼저 고민하고 앞으로의 방향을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